안녕하세요. 리스와 장기 렌트로 생계 유지를 하는 남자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플래그십 세단 중 하나인 7 시리즈입니다. 그리고 long body 디젤 차량을 좀 출고를 하게 되었고요. 우선 이번에 진행하신 대표님께서는 원래 기존에 S클래스로 문의를 주셨다가 S클래스의 그 짠짠한 프로모션에 뒷골을 잡으시고 이 BMW 7 시리즈로 최종적으로 결정해 주셨습니다. 오늘 출고된 차량 색상은 카본 블랙의 모카 시트인데요. 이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게 이 블랙이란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고, 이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또 빛을 받았을 땐 푸른빛이 나고 또 어두울 땐 검정색도 표현이 되다 보니까 아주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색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출고한 이 차량은 22년식으로서 프로모션은 2,500만원 적용해서 출고를 도와드렸고요. 진행하신 고객님께서는 아쉽게도 재구매나 트레이드인 조건이 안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할인 혜택은 못 받았지만 동급 차량인 S클래스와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더 가성비적인 차량 금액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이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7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바로 위압감이 넘치는 이 kidney 그릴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마치 X7과 같은 느낌의 큼지막한 그릴이 전면부에 적용되어 있어서 이 차량에 대한 중후함과 위압감까지 다 사로잡았고요. 이 그릴 크기가 얼마나 큰지 제 얼굴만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얼굴 조금 더 큰가요? <laughs> 경쟁 차종인 S클래스에는 디지털 라이트가 있고 또 이 BMW에는 그에 걸맞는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외국인의 눈을 닮은 듯한 푸른빛 덕분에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더 스포티해 보이고 레이저 라이트도 디지털 라이트만큼이나 훨씬 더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 자체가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하단 범퍼나 파츠 같은 게 3단 분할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도 살려주는 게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플래그십 세단, 이 차량은 특히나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chauffeur driven에 해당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 그에 걸맞게 S클래스가 상당히 유명하긴 하지만 이 BMW 7 시리즈만의 개성을 느끼기에는 이 측면부에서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. 크롬도 아낌없이 사용했고 전장 길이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. 대신 BMW는 약간 상남자적인 퍼포먼스를 느끼기 위해 곳곳에 조금 더 포인트를 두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자 S클래스와의 또 차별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이 7 시리즈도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현재 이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 7 시리즈를 S클래스 대항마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인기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후면부 한번 보시죠. 자, 후면부 왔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딱 두 가지 있어요.
근데 이 테일 램프 자체가 깊고 유려한 색을 낼 것 같은 느낌을 들어서 우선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더 굴곡진 느낌이 있어서 약간 근육을 표현한 듯한 느낌을 받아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머플러, 와우, 큼지막하게 좀 해놔서인지 차량에 대한 느낌 자체가 조금 더 확실히 다릅니다. 진짜 BMW가 이런 디자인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7 시리즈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모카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퀄팅 하나하나가 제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고급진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고요. 약간 아쉬운 점도 지금 함께 느껴볼 수 있는 게 이번 신형 S클래스는 디지털 계기판이나 그리고 all LED 디스플레이 덕분에 조금 더 큼지막한 화면들이 구성되어 있는 반면 7 시리즈는 아직까지도 그 BMW만의 패밀리 룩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생각보다 작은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에요. 이 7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은 운전자에 집중하는 디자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실제로 운전자 쪽으로 좀 쏠려 있는 각도 덕분에 기어 노브 작동이나 혹은 공조장치 같은 것도 작동할 때, 혹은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도 내가 터치를 통해 무언가를 할 때 내가 닿는 거리가 상당히 짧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운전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메리트도 이 차량에 대한 매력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고급 스피커인 바우앤 윌킨스 스피커도 적용되어 있어서 또 운전하면서 아주 질 좋은 음악도 감상할 수 있는 게 큰 특이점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김기사 운전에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넓은 뒷자리, 요게 바로 long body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정말 실제로 와, 너무 널찍해서 진짜 여기서 그냥 내가 잠이 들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 수 있고요. 조금 특이했던 점은 지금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앞좌석보다 조금 더 높게 있다라는 거예요. 이 헤드룸 간의 공간이 상당히 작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역시나 long body 차량이라 이런 거울 보는 거나 또 여기 TV 보이시죠? 네, 이런 걸로 뒷좌석에서 또 엔터테인먼트를 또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이고, 지금 비닐 때문에 감싸져 있지만 여기에 따로 발판이 내려갈 수 있게끔 조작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거는 문 트림에서 조작이 가능하고, 또 chauffeur driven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담배도 그냥 기깔나게 피라고 여기 재떨이도 따로 마련해 두는 게 특징입니다. 벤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BMW 역시나 이런 걸 통해서 상남자적인 브랜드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워. 아침에 되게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옷을 좀 두껍게 입고 왔는데 오늘 좀 이 차량을 촬영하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이렇게 목티 하나만 촬영했는데도 너무 더웠어요. 우선 그래도 이 더운 날씨만큼이나 확실하게 화끈한 모습을 보여준 이 bmw 730ld 차량 만나봤습니다. 할인 아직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trade-in이나 재구매 할인까지 더해진다면 정말 그 이상 흔히 말하는 3천만원 이상의 할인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아무리 S클래스가 좋다고 한들 이런 가격적인 메리트에서도 7시리즈를 많이 선택하는 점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안팀장이 또 재고 확보해놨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여러분들의 차량 언제나 쉽고 빠르게 출고해드리고 또 행복한 출고까지 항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믿을 수 있는 담당자인 리스야놀자 안팀장을 찾아주신다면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처럼 행복한 출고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 주시는 방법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고요. 언제든지 편한 시간, 편한 방법을 통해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엔 더 유익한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